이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 아니 뭐래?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 그다음에 3형식 말고 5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죠. 우리 보어 자리에는 품사가 두 가지 올 수 있는데 어떤 게 올 수 있었지? 명사랑 형용사. 요때 그 형용사. 그래서 부사는 못 써. ADV로 쓸게요. 그냥 adverb 줄여서 부사는 안 돼. 이렇게 배웠었잖아. 그래서 지금 배우는 게 명사랑 형용사랑 구분 배우는 겁니다. 다 알고 있겠지만. 그래서 구별만 잘 하면 되고, 자, 수식용법이라는 것은 그냥 맛있는 콘초. 이게 수식용법이에요. <laughs> 나는 콘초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잖아요. 주로 명사 앞에서 맛있는 마라탕, 맛있는 엽떡, 맛있는 고기 이렇게 앞에서 꾸며주죠. 근데 어떤 건 뒤에서 꾸며준다? 얘네들은 뒤에서 꾸며준다. 이렇게 하고 후치수식이라고 적을까요? 뒤후자 써서 something, 왜 자꾸 맛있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지? 배고파서 그래. Something delicious, somebody handsome, someone quiet, 조용한 누군가 뭐 이런 식으로 후치수식 애들은 뒤에서 꾸며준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중학교 2학년 때 배우죠. 그 전에 배웠을 수도 있고. My grandmother told me funny stories of my dad. Dad 맞아? 헐. Dad 맞아요?
네.
아, 우리 할머니는 아빠 어렸을 적 얘기를 해줘요. 자, 할머니는 얘기합니다. 나에게 funny stories들을 얘기해요. 까지가 지금 4형식 문장이죠. 그런데 어떤 얘기냐면 my dad as a kid. 이게 왜 예문으로 나왔을까? 아, funny story. 재밌는 이야기. 이렇게 꾸며주는 거죠. <clears throat> 명사를 꾸며주는 거. 두 번째 예문 I like to eat something sweet. 요거는 왜 나왔냐면 sweet는 뒤에서 꾸며줘. 왜냐면 앞에 something이 있잖아요. Something sweet, somebody sweet한 누군가, somebody sweet. 이런 애들은 뒤에서 꾸며주는 거. 서술용법은 뭐냐? 요게 서술용법이에요. 보어 자리에 오는 애들. 즉 주격 보어지. 이 형식일 때는 주격 보어, 5형식일 때는 목적격 보어인데 보어 자리에 했을 때 주격 보어라는 것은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잖아요. 목적격 보어라는 것은 목적격 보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그냥 보충 설명할 때 서술용법, 서술적인 설명이다. 영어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책 보면 되는 거. The meal that we ate in Barcelona was terrific. 자, 여기까지가 주어, was가 동사죠. 선생님도 같이 똑같이 필기해볼게. 그냥 집중하기 위해서. terrific이 지금 보어 자리에 온 형용사인 거지. 끔찍한이라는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어.
밑에 있는 예문도 똑같죠. The first chapter of the book made me sleep. 요거는 지금 2형식 예문이고 요거는 5형식 예문이죠. 첫 번째 책, 첫 번째 표지가 만들었다. 내가 뭐 하도록? 나를 졸리게 만들었다. 목적격 보어에 졸린이라는 형용사가 온 거죠. sleepily 뭐 이런 거 아니고 그거만 확인하면 됩니다. 주의해야 할 형용사라고 나와 있죠. B번으로 넘어갈게. 수식용법으로만 쓰이는 형용사는 뭐냐면 보어 자리에 못 오는 걸 말이야. 가로 열고 보어 자리에 올 수 없어요. 수식용법은 앞에서 딱 명사를 한정해주는 거죠. 그게 지금 우리가 배웠던 수식용법인데 메인 셰프, 안성재 이렇게 main <laughs> chef 할 수 있죠. 아, 이거 셰프 아니고 chief인데 갑자기 셰프가 돌았어. 어떡하지? Main dish, 메인 요리. 여기서 지금 메인이라는 게 접시를 꾸며주고 있죠. 이거 서술용법이지. 아니, sorry, 수식용법이지. 근데 그것은 중심이다. 중요하다. It is main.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요거는 수식용법으로만 써야 돼서 요런 구조는 올 수가 없어요. 문법적으로 틀려요. It is only 이런 말 봤어? It is elder. It is leave. It is drunk는 좀 들어봤는데 취한. <laughs> 들어봤는데 그것은 취했다. It is drunk. 자, 그래서 얘네들은 보어 자리에 올 수 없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응. 외울 필요 없어요. 문제로 따로 안 나와. 해석만 하면 돼요. Main, 주된. 저거 chief도 추장이라는 뜻도 있고 주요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주요한이라는 뜻 적을까요? This is a chief argument. 이것은 중요한 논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이고 only 오직, elder 연장자, former 하면 이전에, live 하면 생기 있는, drunken 취한 이런 형용사들은 수식 용법으로만 쓴다. 다만 서술용법으로만 써 있는 것도 있어요. 이걸 어떻게 선생님들이 말하냐면 A 형용사라고 하거든. 그냥 편하게 A로 시작하는 형용사. 뭐 이런 명칭은 없습니다. 기억하기 위해서. Alive 살아있는, 활기찬, alike 비슷한, awake 깨어있는, asleep 졸린, afraid afraid도 여기 있어요. alone도 마찬가지고 얘네들은 서술용법으로만 쓰여. 즉 외로운 나 lonely잖아요. 외로운 사람 하면 lonely person이잖아. Alone person 이렇게 쓰나요? 아니죠. The person is alone 이렇게 쓰잖아. 즉 얘네들은 보어 자리에만 올 수 있는 애들. 보어 자리에만 가능. 올 수 있음. 됐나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보시면 주어, 동사, 보어, 주어, 동사, 보어 자리에 alive, asleep 이런 애들이 왔고 얘네들은 elder brother, main entrance 이렇게 꾸며주는 거다. 3번은 뭡니까? 수식어로 쓸 때와 보어로 쓸 때 의미가 다른 형용사. 여기까지 내가 설명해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지? 아, 한번 예문씩 봅시다. 다섯 번째, 5번 예문 볼게요. 번호는 여기 적혀져 있고 5번 예문 시우 한번 읽어주실래요? 영어로 why?
Why are they longer than night at
Certain.
certain time of the years?
내가 좀 바보라 그런데 여름이 기니 겨울이 기니 낮 시간이 긴 게 여름이었지.
Year.
그러면 why are the days longer than night? 즉 밤보다 낮, 여기서는 days가 낮이에요. 낮이 왜 더 길어? 특정한 해에 이런 거죠. 지금 내가 해석을 특정한이라고 했었죠. Certain 특정한, 단어장에 있는 certain 생각하면 돼요. 근데 I'm certain that you 어쩌고 저쩌고, 나는 저쩌고 저쩌고를 그냥 읽자. 나 I'm certain that you will have a great time there. 나 너 거기서 좋은 시간 보냈을 거라고 확신해. 여기서는 내가 확신해라고 얘기했죠? 확신하는이라는 뜻도 있잖아. 어찌 보면 이 두 개의 뜻이 굉장히 비슷하지 않나요? 나는 옛날에 외울 때 그렇게 외웠는데 특정한 거랑 특정한 게 뭔지 알지? 특정한 사람, 특정 인물 할 때 특정한. 근데 내가 그 특정하는 것도 확신하니까 특정하는 거잖아. 뭐 그렇게 해서 외웠던 것 같은데 이거는 문법이 아니죠. 그냥 해석 영역이죠. 이 정도는 바로바로 해석이 돼야 되고 세 번째, 일곱 번째 예문 볼까요? Mr. Carter is the present chairman of the committee. 위원회의 현재 의장이다라는 뜻이에요. 의자 아니고 그 회의 대빵 그 의장 말하는 건데요. 여기서 present는 현재의 present죠. 우리 시제 파트 배울 때도 뭐 present 아니면 뭐 past, future 이런 거 배우잖아. 그 현재라는 게 present이고 그 밑에 있는 거는 almost all the students were present at the start of the class. 우리 결석했네요. Who is absent 이렇게 말하잖아. 결석한이 absent면 출석한이 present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참석한, 출석한의 의미다. 똑같아요. Late husband 하면 this school was named after the founder's late husband. 이 학교는 설립자의 돌아가신 남편의 이름을 따서 만들어졌다. 이름 붙여졌다. 라는 거. 여기서 late 요 정도는 조금 기억해둘 필요가 있겠죠. 고인이 된.
여기 또 pass away. 그 고인이 된 거 어디서 봤는데 마텍 스테판의 그 지문에서 나오지 않았어? 엄마는 살아있는데 걔는 고인이 됐다. 갑자기 그다음에 my uncle graduated from the college in the late 1980s. 1980년도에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여기서는 말의라고 되어 있는데 horse 아니고요. 1980년대 말 늦은 후반, 그냥 1980년대 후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진짜 말의라고 돼 있네. I had a late lunch. 여기서는 늦은이죠. 그러면 참고로 lately는 뭐예요? 하승아, lately는 무슨 뜻이지?
최근.
그쵸, 최근에. 70점인데 이유가 있었네. 너 영어 공부 오래 했지?
저요?
네.
딱히.
그래. She was late for the meeting. 여기서는 늦은. 이 뭐가 달라요? 늦은 똑같죠? 4번. 의미 차이에 유의해야 할 형용사. 요것도 마찬가지 너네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같이 할 필요 없고, 그지? 몇 시냐? 47분. B번? 아니, A번? A번 합시다. A번. 지금 A번. 페이지 85페이지에 A만 살짝 가볍게 해보겠습니다. 다 했죠? <clears throat> 1번 CO. Though famous, he is just
Online.
a lonely. 앞에 거죠. 두 번째, 앞에 거 뒤에 거. 하승.
저요?
앞에 거. Patrick is nervous. 3번 인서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door open. 4번 앞에 거 뒤에 거.
P.
D alive to the. 엥? 앞에 거 아닌가요? 앞에 거지? 그지? Live music. 우리 말 그대로 라이브 방송이니까 그래도 라이브입니다. 맞죠? Alive는 A 형용사로서 뒤에 보어 자리에만 오는 거로 배웠었죠. 얘는 보어 자리에만 오는 거를 예쁘게 말하면 서술용법으로만 쓸 수 있는 거.
5번 마찬가지로 인사 5번 앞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alike, so alike 비슷한 이라는 뜻이에요. 비슷한. 6번에 앞에 거 뒤에 거. Something strange가 맞겠죠? 후치수식. 넘어갑시다. 집에 가고 싶은데 넘어갑시다. 이번에 수량을 나타내는 형용사 나오고 있는데 막 길게 적혀 있어요. 그렇지만 볼 게 없습니다. 오른쪽에다가 정리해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Many, a few, few 혹은 a few, 그리고 several 요런 애들은 뒤에 셀 수 있는 명사, 가산 명사가 오셔야 되는 거죠. Many students, many people, few books, several horses 이런 것처럼 뒤에 가산명사, 셀 수 있는 명사가 와야 됩니다. Many artists. 아티스트 셀 수 있죠? Comic book 셀 수 있죠? Shop 셀 수도 있죠? Times 셀 수 있습니다. Several times. 다만 뒤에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는 애들은 여기 예문 보시면 many 말고 much 쓰죠. Much traffic, much information 이런 거. 그다음에 little 혹은 a little. 이런 애들은 뒤에 불가산 명사가 온다. 셀 수 있는 명사, 없는 명사 정도는 구별해야 되고 모르면 앞에 명사 파트에 다 적혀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둘 다 되는 거는 여기 있는 거. A lot of, plenty of, some. Some을 그래서 제일 많이 쓰지. 헷갈리니까 그냥 다 some 이렇게 해버리면 되고 또 뭐 나와 있냐? Any, any도 둘 다 돼. 얘네들은 불가산, 가산 둘 다 가능. 그래서 안전하게 영작할 때 서술형 우리 수행평가 어제 잘 봤니? 어제 봤는지 모르겠지만 할 때 이런 거를 주로 애용하세요. 혹시라도 막 much랑 many 틀리면 깎이니까. 그 다음에 또 있나요? 또 있네요. The 플러스 형용사는 다 알고 있는 부분. 나이 든 사람들 the elder라고 하고 부자인 사람들 the rich라고 하고 앞이 안 보이는 사람들 the blind라고 하고 장애를 가진 사람들 하면 the disabled라고 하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The poor, the young, 우린 the young이지. The blind, 그다음에 the injured 하면 부상을 입은 사람들. 중요한 것은 복수이기 때문에 얘도 복수 취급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복수 취급.
이것만 기억하면 되고, 아, into the unknown 하면 알려지지 않은 뭐뭐한 것. 굳이 여기까지. 즉, the 플러스 형용사는 주로 복수 동명사가 되는데 추상명사가 되는 경우도 있다. The unknown, 또 the impossible, the difference. 그냥 우리가 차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요거를 차이라고 하는데 그냥 다 추상명사다라고 알고 있으면 되고, 얘는 뭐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읽어보면 이해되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만 할까?
네.
<laughs> 처음으로 인사가 대답했어. 여기까지만 하고 숙제는 2과까지, 즉 페이지 87쪽까지 풀어오면 돼요. 독해 10과 요거 87쪽까지 단어 암기 끝. 다음 주 월요일 날 봅시다. 다음 주 월요일. 또 볼 수도 있을까? 도망갈까?